왕손의 아내였기 때문에 남자들은 굉장히 호기심을 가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을 나눈 사람들이 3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솜이 여러분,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좀 재밌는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우동, 어울우동 아십니까? 아마 연식이 좀 되신 분들은 그 이보희, 영화배우 이보희 씨가 나온 어우동 영화가 생각이 날 거예요. 1980년대 초반에 에로 영화가 많이 나올 때 그 어우동이 얼마나 야한 영화였는지, 그리고 얼마나 한복이 예쁜 거를 보여줬는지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오늘은 이 어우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어우동은요, 성종시대를 흔들었던 섹스 스캔들이었던 거죠. 이 어우동은 조선 성종시대의 그 양반의 자식이었어요. 그리고 왕족인 태강수와 결혼했던 양반 부녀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우동은 왕손 며느리인 거죠. 결혼했지만 버려지고 많은 남자와 섹스 스캔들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그 소문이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서 결국 그 사형을 당한 그런 여자입니다. 이 어우동이 음란한 여자였는지 아니면 시대의 희생양이었는지 굉장히 많은 각색을 거쳐서 어우동은 알려져 왔는데요. 오늘은 어우동에 대해서 조금 더 인문학적으로 여성주의 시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조선시대에는 부부가 끝까지 같이 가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해요. 그래서 한 남편과 한 아내가 오래도록 사는 것이 지향점이었는데, 조선시대에도 처를 버리는 거는 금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를 버리려면 뭐 여러 가지 이제 요건에 맞아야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때 이제 그 처를 버릴 수 있는 칠거지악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질투가 많다든지 말이 많다든지 혹은 도둑질을 한다든지 또 나쁜 병이 있다든지 시부모님을 봉양을 잘 안 한다든지 그리고 자식을 못 낳는다든지 혹은 또 아내가 너무 왜 섹스를 좋아한다든지 이러면 쫓아낼 수 있는 요건이 됐다고 합니다. 참 생각해보면 어이없는 조건이 많죠. 이런 칠거지악이라는 처를 버릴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릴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거는 하나는 뭐냐면 이제 시부모님 상을 같이 치르고 3년상을 한 경우에, 그리고 두 번째는 결혼할 때 처음에 혼인을 할 때는 가난했지만 살면서 점점 부자가 됐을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쫓아내도 갈 곳이 없는 아내일 때는 쫓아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전기에는 여자의 그런 어떤 인권이나 그런 권리가 아주 낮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세종 이후에 이제 점점 점점 그 남존여비 또 남녀 유별 뭐 이런 것들이 심해졌고 여자들의 권리, 인권이 굉장히 쪼그라든 그런 사회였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성종시대 때 굉장히 센 여자들한테 둘러싸여서 성장을 했고 살았어요. 엄마 인수대비 그리고 또 폐비 윤씨, 사약을 내려서 자기 아내를 죽게 한 남편이 이 성종인데 굉장히 센 여자들한테 둘러싸여서 살았던 남자고, 낮에는 굉장히 어진 임금이고 정치를 잘 했지만 밤에는 호색, 파티도 좋아했던, 술도 굉장히 많이 마셨던 그런 왕이라고 합니다. 이 성종시대를 거치면서 경국대전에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이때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재가금지법이거든요. 이혼을 했거나 혹은 사별을 한 여자가 재혼을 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이었습니다. 그전에는 당연히 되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자가 이혼을 하거나 사별을 했을 때 재가하는 게 문제가 없었는데 성종 때부터는 그걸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이 어우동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공부를, 교육을 받은 그런 양반의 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림도 잘 그렸고 시도 잘 썼고 예술 감각도 좋았던 모양이에요. 시를 쓴다는 건 정말 그 학식이 풍부하지 않으면 시 쓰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시대였던 거죠. 품위와 교양을 갖췄던 그런 여성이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왕손에게 시집을 간 거겠죠. 결혼을 한 거겠죠. 그런데 이 태강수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청상과부로 살았던 그 어머니, 며느리를 원수대하듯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2번 정도만 같이 부부가 있는 거를 허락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허구한 날 독수공방이었고, 태강수는 뭐 왕손이니까 기생첩을 옆에 끼고 살았다고 합니다. 이 어우동이 버려진 거는 은세공을 하고 했던 은쟁이에게 교태를 부리다가 그것이 들통이 나서 쫓겨났다고 하지만 사실 이건 좀 누명일 가능성이 크고요. 은쟁이를 유혹했다라는 걸 거짓으로 보는 이유는 그 시어머니가 너무 구박을 하고 시집살이를 혹독하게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를 내쫓기 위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뭐 누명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게 혹독한 시집살이를 하고 이랬으면 저항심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반항심이 생겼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보라는 듯이 그랬을 수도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도 해요. 이 이제 태강수가 기생첩에 빠져서 이 어우동을 쫓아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시어머니의 구박에 못 견뎌서 어우동이 쫓겨나려고 일부러 유혹하는 모습을 보여서 쫓겨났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우동이 어쨌든 버려졌잖아요. 이 어우동의 아버지는 굉장히 높은 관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딸이 버려진 것에 대해서 아무런 조처도 하지 않았다고 해요. 아마 그거는 태강수가 왕손이었기 때문에 더 꼼짝을 못했을 거고, 아버지가 권력에 좀 약한 사람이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어우동의 아버지는 자기 부인도 딸도 거두지 않은 그런 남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 시절에 여자가 아무것도 없이 버려지면 친정이 도와주지 않으면 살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어우동의 아버지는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우동은 같이 쫓겨난 여종과 함께 서울 한양에 집을 얻어서 그때부터 이제 남자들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조선시대에 여자가 버려졌을 때 먹고 살 수 있는 방식은 아마 그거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먹고 살게 됐겠죠. 그런데 어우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 수준이 굉장히 높았고 굉장히 아름다운 여자였고, 그리고 시도 잘 쓰고 왕손의 그 아내였기 때문에 그 양반가의 남자들은 굉장히 호기심을 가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우동이 사랑을 나눈 사람들이 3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대부분 양반들이었고 왕손도 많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어우동은 어쨌든 배운 여자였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그런 관계에서 자유로움이나 주도권을 쥐면서 좀 더 대담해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남자 중심의 그런 사회를 농락하고 복수하고 희롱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될 수도 있었겠죠. 어쨌든 섹스 스캔들을 일으키면서 어우동의 이야기가 왕의 귀로 들어갔고 성종이 사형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 사형 선고가 내려진 그날 바로 사형 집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을 매서 죽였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어우동이 잡히게 된, 궁극적으로 잡히게 된 그 계기는요, 바로 문신 때문이었어요. 이 어우동이 자기하고 관계를 나누고 그 남자들의 이름을 팔에 새겼기 때문이에요. 자기뿐만 아니라 사랑을 나눈 사람에게도 자기 이름을 새기도록 이렇게 요구를 할 정도였다고 해요. 문신은 실제로 종교적으로 또 예술적으로 그리고 사랑의 상징으로 몸에 새기기도 했고, 또 많은 나라에서는 징벌적으로 이렇게 몸에 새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옛날에 그 드라마 보면 노비가 왜 도망을 가면 여기다가 이렇게 그 노비 노자를 이 이마에다 새겨주기도 하고 그런 그 영상들을 기억을 하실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문신은 남녀 간의 사랑의 맹세, 또 다짐, 간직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예로부터 사랑의 문신은 연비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팔뚝에 푸른 점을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일정하게 찍어서 사랑을 다짐하기도 했었죠. 어우루동은 양팔하고 등에 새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문신이 증거가 돼갖고 어우동과 사랑을 나눈 그런 사람들도 다 걸려들었다고 하는데, 참 여기에서 아이러니한 거는 성종이 그 어우동의 상대 남자들은 다 풀어줬다는 거예요. 결국 성종은 어우동을 처단함으로써 남존여비를 좀 더 강조하고자 했던 게 아닌가 하는데요. 이런 사례가 세종조에도 있었습니다. 세종 9년에 감동이라는 양반집 부인네가 39명의 남자들하고 섹스 스캔들이 있었거든요. 세종은 그녀를 죽이지 않았고 곤장을 좀 때려서 그 변방의 고을로 보내서 종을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그 성종은 굉장히 여자에게 혹독했다. 그리고 그렇게 규율을 세움으로써 남성 중심적으로 굉장히 공고히 만들려고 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어우동이 현대에 있었다면, 현대에 태어났다면, 지금 태어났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현대에 태어났으면 인싸가 되지 않았을까요? 굉장히 유복한 가정에서 자랐고 교육도 많이 받았고 글도 잘 쓰고 시도 잘 쓰고 이런 매력 있는 여자였다면 아마도 인싸가 됐을 거고, 그런 어떤 그 사랑을 많이 했다는 이유로 그렇게 그 죽임을 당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시대를 정말 잘못하고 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우동은 어쨌든 조선시대에 엄격한 남녀 유별 성규범에 도전을 했던 여성이 아닌가. 그리고 여성의 어떤 성적 욕구나 표현에 대해서 그걸 억압하던 사회에 저항했던 그런 성해방 운동의 선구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자의였든 타의였든 말이죠. 어우루동이 지금 만약에 살아 돌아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그녀를 만나려고 노력하실까요? 그녀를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드실까요? 사랑을 나누고 싶으실까요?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